안녕하세요, 황덕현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주에 구입해서 지금까지 보관해놓고 있던 신발 하나를 리뷰해볼까 합니다. 지난주에 구입했던 신발 역시 나이키사에서 만든 제품입니다. 제가 계속 나이키사의 제품만을 사는 것은 아니지만 최근에 연말에 발매하는 제품들이 거의 다 나이키에서 나온 신제품과 컬래버레이션 제품들이 많다 보니까 그쪽을 많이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구입해서 설명하려고 하는 제품은 나이키사에서 나온 조던 원, 그 중에서도 루키 오브 더 이어라는 제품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천구백육십삼 년생인 마이클 조던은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천구백구십삼 년까지 그리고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천구백구십팔 년까지 시카고 불스에서 뛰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일 년부터 이천삼 년까지 워싱턴 위저드에서 뛴 농구선수인데요. 이외에도 나이키사와 조던 시리즈를 발매하면서 구단주로서 활동하는 모습을 보일 수 있었던 기본은 데뷔 첫 해부터 놀라운 성과를 보여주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나온 농구화라고 하는데 어떤 색깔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박스에는 나이키와 나이키를 상징하는 등록상표 스우시가 그려져 있는 것이 전부이고 바깥쪽 탭에도 특별한 것이 적어져 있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뚜껑을 열고 흰 마분지 종이를 꺼내면 그 모습이 드러나게 됩니다. 네, 저도 지금 처음 까보는 것인데 이쪽에 빨간색 끈이 같이 들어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신발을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신발을 꺼내보았는데 신발을 꺼내자마자 가장 먼저 느껴지는 것은 신발에서 나는 냄새입니다. 휘발유 냄새가 나기도 하는 것 같은데요. 아마 제조상에서 사용된 접착제라든지 고무 원료의 냄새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다른 신발에 비해서 조금 많이 나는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탭이 붙어있는 쪽을 먼저 들었으니까 탭에 나와 있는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가죽 제품으로서 갑피는 천연가죽, 소가죽으로 되어 있고 안감은 폴리에스터 백 퍼센트입니다. 창은 합성 고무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제조 연도는 제 제품의 경우 이천십팔 년 팔월에 제조되었다고 적어져 있습니다. 그럼 한번 신발의 디테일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나이키사의 홈페이지에서 보았던 것 중에 가장 먼저 들어오는 디테일은 이쪽 부분에 적어져 있는 글씨였습니다. 여기에 적어져 있는 글씨는 천구백팔십사 년부터 팔십오 년 마이클 조던이 처음 뛰기 시작한 해를 나타내는 것 같고, 대문자 R O Y는 Rookie of the Year를 나타내는 것 같습니다. 아마 이 시즌 동안 마이클 조던은 이천삼백십삼 점을 획득했고 이십팔 점 이 피피지는 아마 points per game인 것 같은데 평균 이십팔 점 이 득점을 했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에는 이러한 문구가 적어져 있는데요. 어, 마이클 조던이 아마 신인상을 받았을 당시 했던 말 중에 인상 깊은 문구를 적어놓은 것 같습니다.
신발의 디테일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키와 적어져 있는 부분과 나이키 부분을 받치고 있는 하얀색 가죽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흔히 코끼리 피부같이 생겼다거나 아니면 쭈구리 가죽이라고 불리는 공법을 사용해서 제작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갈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소위 누벅이라는 소재처럼 가공되어 있다고 하던데, 사실 누벅이라든지 스웨이드라고 하면 털이 조금 만져져야 됩니다. 하지만 하지만 제가 느낀 바로는 이 특별히 뭐 털이 만져진다든지 아니면 스웨이드나 누벅 재질로 만들어졌다고 보기에는 매우 매끈하게 처리가 되어 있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나이키, 그리고 스우시, 그리고 에어가 적어져 있는 이 탭 같은 경우 어, 일반적으로 박음질 되어 있는 천 같은 소재가 아니라 아마 가죽으로 된 소재로 되어 있는 것으로 느껴집니다. 슈 트리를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마분지 소재로 되어 있고 가운데 조던 로고가 그려져 있습니다. 신발 안쪽을 살펴보면 이렇게 갈색의 소재로 밑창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조던 원 모델을 베이스로 하고 있기 때문에 편안한 소재는 아니지만 특유의 디테일과 디자인으로 소비자들의 마음을 끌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밑창의 로고는 이와 같이 생겼는데요. 나이키 조던 원에서 지금까지 사용하던 로고를 그대로 차용해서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 신발의 경우 양쪽에 빨간색 끈을 맨다거나 아니면 한쪽에는 검은색 끈, 한쪽에는 빨간색 끈을 매어서 사용하는 것이 소셜미디어에 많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저도 다양한 방법으로 이 신발을 한번 실제 착용해보고자 합니다. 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고맙습니다. 셋, 둘, 하나.